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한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육체의 필요를 따라 사는 것도 필요한 일이지만 자기 영혼의 필요를 잘 알고 우리의 영과 혼과 육체와 환경이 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는 거룩한 한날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와 오늘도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잠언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노력하는 자는 식욕을 인하여 애쓰나니 이는 그 입이 자기를 독촉함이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영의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아버지들도 자식들이 잘 되는 일을 위하여서 징계하거늘 하늘의 아버지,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혹 징계하실 때에 정말 우리가 사생자가 아니라 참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잘 될 것을 인하여 징계하시지 않겠느냐 하시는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의 영의 아버지이시다라고 가르쳐 말을 합니다. 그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 육체를 위하여서는 식물을 주시고 또 영혼을 위하여서는 말씀, 곧 계명을 주셔서 육체로도 먹고 마시며 사는 방법을 가르치시고 영혼으로도 주의 계명을 지켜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창조된 일의 그 마지막이 사람인데 그 사람을 위해 준비된 모든 것들이 결국 사람에게 생명 주시기 위함이고 그 사람을 통하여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고 부활하시고 또 지금도 그를 의지하여 정말 기도하며 이렇게 또 한 날을 시작하게 하신 이유는 그것도 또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마치 육체가 먹고 마시는 것이 없이는 살 길이 없어서 때를 따라 먹고 마시는 것을 구하듯이 우리가 숨쉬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서 숨쉬기를 우리가 쉬지 아니하는 것처럼 우리 영혼을 위하여서도 주의 말씀으로 공급받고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주를 찾고 부르짖는 기도와 간구로 영혼의 호흡을 하는 것으로 살아 움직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결국 영적 생활입니다. 영적 생활이라는 것은 육체가 사는 것을 육체의 생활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영혼으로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육체가 오감이 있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것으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활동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영적 생활한다고 하는 것은 영혼이 살기 위해서 해야 될 것들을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살기 위하여 해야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 바로 영적 생활의 의미입니다. 오늘 성경 이십오 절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들의 보기에 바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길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모든 길이라 하는 것이죠. 웬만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람들은 다 자기가 스스로 옳다 하는 바를 행합니다. 자기가 잘못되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알면서 잘못하는 경우들도 물론 간혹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결정이나 삶은 스스로 옳다 하는 바를 가지고 결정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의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여 주셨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영혼으로 살 길을 마련하기 위해서 주신 것인데 그들은 꼭 그것을 따먹지 않고서라도 자기 육체의 생명을 위해서 다른 것들을 다 먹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꼭 따먹어야 자기를 지혜롭게 하겠다, 정말 그것이 지혜롭게 될 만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스스로 옳다는 바를 행한 것입니다. 죄라고 생각하고 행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옳다는 바를 행한 것이라 하는 것이죠. 가데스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이 와서 그 가나안 땅을 악평하며 크게 되었다고, 잘못되었다고 이렇게 말했던 것은 그들이 잘못인 줄 알고 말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판단이 스스로 옳다라고 말한 것이죠.
예수를 시험할 때에 마귀가 와서 예수께 말했던 그럴듯한 말들도 곰곰이 생각해보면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입니다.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괴롭고 십자가 지고 이런 건 말고 그냥 가볍게 마귀에게 절 한번 하고 아니면 성전 높은 데서 뛰어내리고 뭔가 한번 한 번에 이렇게 이적과 능력을 나타내서 사람들의 마음을 혹하게 하는 것. 이거 아주 굉장히 지혜로운 것 같고 아주 쉬운 방법 같죠. 스스로 옳다는 바입니다. 이처럼 세상 일이나 성경에 기록된 말들이나 각각 우리 스스로 옳다는 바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스스로 옳다는 바들이 있지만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옳다 하는 바는 결국 육체에서 나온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예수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예수께서 내가 죽어야 되겠다고 말씀하실 때에 선생님 그러지 마십시오. 내가 주님 죽는 데까지 따라가고 내가 절대로 선생님 죽지 않게 하겠다고. 이것은 정말로 애정어린 깊은 고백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옳다는 바였다 이 말이죠. 가룟 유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은 삼십에 팔아서라도 그 무죄함을 증명해 보겠다 하는 것도 스스로 옳다는 바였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스스로 옳다는 바, 사람 보기에 바르다 하는 것으로 행한 것은 결국 육체에서 나온 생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보증하실 수도 없고 그 생각이 그를 생명으로 인도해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 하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 보면 노력하는 자는 식욕을 인하여 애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은 왜 수고하고 왜 힘들게 일할까? 우리들은 왜 아침부터 이렇게 깨어서 출근하고 나아가고 또 돈 벌러 나아가고 사람들을 만나서 내 마음과 생각을 접어가면서 웃어가면서 그들의 마음을 맞춰가면서 뭐 하나라도 성취시키기 위해서 왜 고생할까? 결국은 먹고 살기 위해서다. 사람들은 식욕을 위해서, 먹고 사는 일을 위해서, 자기가 사는 일을 위해서는 노력을 아끼지 아니하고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는 것이죠. 학생들도 정말 그렇게 힘든 공부를 하는 이유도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육체는 때때마다 그 입술로 계속 자기를 독촉한다 그랬어요. 우리의 입이, 우리의 육체가 그것을 자꾸 필요로 한다 하는 것이죠. 먹는 것을 필요로 하고 숨쉬는 것을 필요로 하고 뭔가 자기 몸에 걸칠 것을 필요로 하고 자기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얻기 위해서 수고를 애쓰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만약에 영혼의 필요를 우리가 알 수 있다면, 내 영혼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면, 우리는 육체를 위하여 우리의 수고를 정말로 쉬지 아니하는 것처럼 영혼을 위한 수고도 쉬지 아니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왜 말씀 듣는 일이 게을러지고 기도하는 일이 힘들어지고 전도하는 일이 어려워지고 헌신하는 것이 부담이 되고 많은 것들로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마음에 와 닿을까? 결과적으로는 내 영혼의 필요가 느껴지지 않아서 그런 것이죠. 간혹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공부하는 일을 강요할 때가 있습니다. 부모들은 살아보니까 공부해야 될 그 시기에 하지 아니한 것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는지 알기 때문에 그 필요를 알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아이들은 그것이 억압과 힘든 것으로 정말 머무르고 말죠. 오늘 성경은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스스로 옳다는 바를 행하고 그것이 죽는 길인지도 모르지만 모르고 그냥 그것이 옳은 길인 줄 알고 수고하며 힘쓰며 애쓰며 사는데, 과연 우리는 영혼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고 있는 것인가? 주의 제자들은 예수의 육체의 삶을 위해서 필요한 것, 먹을 것, 마실 것, 몸을 뉘일 것, 이런 것으로 고민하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는 내 아버지 집에 먹을 양식이 많다고 이렇게 하시며 자기 영혼의 필요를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간구할 때 여전히 나는 내 육체의 필요, 내가 정말 보이고 만져지고 느껴지고 정말 내 몸에 둘러야 될 것들에 대한 필요를 정말 깊이 느껴서 거기에 대해서 수고하고 애쓰며 사는 삶인지, 아니면 우리 영혼의 필요를 알고 그 필경이 사망이 아니라 생명으로 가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고 새벽부터 고민하며 힘쓰며 애쓰는 사람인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잘 기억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입이 우리를 막 독촉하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이 오늘 한날 우리를 독촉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응답으로 새 힘과 능력을 얻는 신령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예수에 한번 부르고 기도할 때 정말 오늘 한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혼의 필요를 알게 하여 주셔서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게 하시고 내 영혼에 유익한 것을 깨닫고 잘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내 영혼에 정말 느껴지는 영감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예수여 한번 부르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